최신 경제 동향에서 우리 사회 문제까지 분석하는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한반도 국제 정세와 사회적 현안, 그리고 우리 이웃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들어보는 단박 인터뷰까지. 함께하는 세상 오늘은 좀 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네, 한국 양궁이 사상 처음으로 올림픽 양궁 다섯 종목에서 모두 금메달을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야, 여자 양궁은 십 연패 사십 년 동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과 공정한 선수 선발이 강한 세계 최고로 만들었다는 평가인데요. 자, 그런가 하면 배드민턴의 안세영 선수는 양궁과 같은 시스템을 만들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요. 오늘 경제 트렌드 따라잡기 코너에서 좀 자세히 좀 짚어보겠습니다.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자, 일단 대한민국 양궁 선수단 전 세계 누가 뭐라고 해도 최고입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도 전 종목 싹쓸이 했지 않습니까?
네,
양궁 종목에서.
그렇습니다.
예.
예, 양궁, 양궁 다섯 종목, 남자 개인, 남자 단체, 여자 개인, 여자 단체, 혼성 단체까지 금메달을 싹쓸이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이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남자부 김우진, 김제덕, 이우석, 그리고 여자부 남수현, 임시현, 전훈영, 이 자랑스러운 이름입니다. 어, 뭐, 남녀 개인전 각, 각, 각자 랭킹 일 라운드 올랐던 김우진, 임시현이 금메달 땄고, 남자부 동메달 이우석, 여자부 은메달 남수현도 있습니다. 남자 단체전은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부터 삼 연패, 여자 단체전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무려 십 연패. 어디 내놔도 항상 자랑스러운 이름들이죠. 한국 양궁 정말 최고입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양궁이 왜 강한지 그 이유 한번 살펴보죠. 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철저히 실력 중심으로 공정한 선수 선발을 했기 때문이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인데, 뭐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런던 올림픽과 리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어, 기보배 전 선수가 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년도에 국가대표를 했던 선수들이 그 다음에 선발전을 할 때 십육 강부터 투입된 혜택이 주어진 시기에 있었다.
네.
자기도 그런 혜택을 받기도 했는데 불과 몇 년 전부터 바뀐 것이 작년에 국가대표를 했더라도 다시 일 차 선발전부터 다시 해야 한다.
그렇군요.
예. 누구에게나 기회는 평등하게 주어지는 환경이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이천이십사 년 여자 국가대표 선출하는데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세 명 다 떨어졌어요.
예. 그 강채영 선수도 삼 차 선발까지 갔는데 결국 탈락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 차 평가전, 이 차 평가전, 삼 차 평가전 배점을 합쳐서 딱 세 명 뽑습니다. 근데 이 맨 끝에 이제 여덟 명 국가대표 되기 전에 열여섯 명을 딱 뽑는데 일 등부터 십육 등까지 보면요.
네.
일 등부터 십육 등까지 일 점 차이가 안 나요. 영 점 몇 점 차이 나는 겁니다.
아, 정말 치열하네요. 예.
예. 그래서 최종 평가전 진출자에 걸려서 여덟 명 뽑는데 그래서 일 위 임시현, 삼 위 전훈영, 육 위 남수현. 최종으로 뽑아서 이 세 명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명 중에 아무나 뽑아서 올림픽 이제 내보내도 금메달 따올 수 있는 실력이 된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파리 올림픽 선발전을 위해서 작년 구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선발전을. 그러니까 천오백 명의 대한민국 양궁 선수들 중 백 위 안에 들어야 응시가 가능하고요.
예.
그 백 명으로 시작해서 일 차 선발전에서 육십사 명 선발합니다. 이 차 선발전에서 일 회전부터 삼 회전 모두 통과해 서른두 명. 이 서른두 명을 사, 오 회전 걸쳐 스물네 명으로 줄이고요. 삼 차 선발전에서 열여섯 명 선발하고 이 열여섯 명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일 등부터 십육 등까지 일 점 차이가 안 나는 것이죠.
예.
그 맨 끝에 여덟 명 선발한 이후에 토너먼트, 리그전, 기록 경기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세 명, 예, 임시현, 전훈영, 남수현, 이 파리올림픽 금메달 여자 궁사들이죠.
아유, 복잡합니다. 예. 아, 얼추 계산을 해봤더니 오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우리 대한민국 대표 선수단이네요. 세 명이요. 우리 세 명의 선수 천오백 대 일, 천오백 명이 예, 애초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예. 예.
자, 어찌됐든 뭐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 국가대표 되는 것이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빈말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우리나라의 첫 번째 양궁 국제대회 우승자, 승자, 승자 누 어떤 분인가요?
예. 맞습니다. 기억하실 텐데요. 연세 있으신 분이 아주 잘 기억하시죠. 김진호 선수라고 있었어요. 이 김진호 선수부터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되는 것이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것도 어렵다. 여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김진호 선수는 칠십팔 년도 예천여고 이 학년 때 국가대표로 선발돼서 그 다음에 뭐 아시아 경기대회, 뭐 세계선수권대회 오관왕씩 차지하면서 카퍼레이드 행사까지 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이 상황에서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 나갔는데 이 부담감이 너무 크니까 컨디션 난조에다 부담감을 해서 영 점을 두 번씩이나 쐈습니다.
예. 아유, 예.
그러고 나서 대신 열일곱 살 여, 여, 어, 여고생 서향순이 생애 첫 국제대회에서 올림픽 금메달 주인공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 부담 많이 갖던 이 그 김진호는 그 동메달을 땄어요.
그러니까 이 시기부터 대한민국 양궁의 전설이 시작됐는데 이때 김진호가 바로 올림픽이 아니라 양궁 선발전이 싫어서 팔십육 년 아시안게임 마지막으로 은퇴하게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이 시기에도 두세 번 한 게 아니라 여덟 번 선발전을 거쳤대요. 그러니까 선발전보다 차라리 국제대회에 나가면 더 쉽다. <laughs> 김진호 선수 때부터 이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와, 하- 선수들은 얼마나 스트레스고 힘든 여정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부터 양궁 단체전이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여자 단체에 채택돼서 십 연패 사십 년 동안 일 등을 하게 된 전설이 쓰여진 겁니다.
예. 예. 대단합니다. 예.
예.
저는 우리 김진호 선수 얼굴은 좀 막 떠오르진 않는데 서향순 선수부터는 정확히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예, 팔십사 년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로 <laughs> 기억을 하는데 아, 그렇군요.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예.
자, 워낙 이처럼 이제 기라성 같은 스타 선수들이 또 즐비한 게 우리 대한민국 양궁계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동안 우리가 기억할 만한 선수를 좀 꼽아 주신다면 어떤 선수 이렇게 좀 추천하시겠습니까?
다 레전드고 다 기억해야 되는데 그 중에 딱 한 명을 뽑자면은 저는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의 십 대 선수로 구성된 한국 여자 양궁팀의 첫 단체전 금메달을 땄을 때 그 중심에 있었던 김순영 선수를 뽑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김순영 선수가 팔십팔 올림픽 당시 청주여고 이 학년 학생으로 세계 신기록 두 개, 비공인 세계 신기록 한 개, 팔십칠 년 국제양궁과 아시안컵 우승을 한 최고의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육십 년 그때 당시 세계 양궁 역사에 없었던 대기록, 그러니까 다섯 개 부분에서 세계 신기록 세우면서 여자부 여섯 개 전종목 세계 최고 기록을 보유했습니다. 세계 최고 기록 보유자로 팔십구 년도에 기네스북에 올랐었거든요.
네.
근데 앞에 두 번 올림픽 하고 금메달 세 개 따고 은퇴를 했어요. 그리고 두 아이를 가진 평범한 주부로 살다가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 복귀를 했습니다.
예.
그냥 일부, 일반 주부로 살다가요. 그래서 세 번째 올림픽에 단체 또 금메달을 땁니다. 김순영이 다시 등장한다고 하니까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당시 여자 선수들이 김순영이 다시 돌아온대 라는 소문에 어마어마하게 공포스러웠다라는 것이죠.
예. 아.
그래서 결국 김순영은 서울올림픽, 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까지 단체전 금메달을 세 개를 딴 유일한 선수가 됐습니다. 정말 레전드 중에 레전드죠.
와, 대단합니다. 두 아이를 키운 또 주부로서 또 선수로서 이만큼 이 정도 대단한 또 기량을 발휘한 것도 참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어마, 어마어마한 독종이죠.
어마, 레전드입니다.
예, 예.
레전드. 자, 자, 그런가 하면 우리 양궁 선수들의 독특한 훈련 방법도 굉장히 또 외신에서 주목하던데 어떻게 훈련을 해왔습니까?
예, 예. 파리 올림픽 한 달 전에 소음 적응 훈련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상정해서 가능한 모든 훈련을 한다. 실전과 가장 비슷하게 한다예요, 이게.
월드컵 축구 경기장에 수많은 관중을 모았습니다. 예, 그래서 응원도 하고 야유도 일부러 보내게 했어요. 그 가운데서 활을 쏘는 거예요. 소음에 동요하지 않게. 또 이날 또 추적추적 비까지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다 만든 그런 훈련을 하는 거죠. 예전에는 군 유격 훈련장에서 훈련을 하고요. 눈 오는 날, 눈 오는 날 등산도 하고 서 있기조차 힘든 바람 부는 날 일부러 슈팅 훈련하고요.
예.
인간이 가장 무서워하는 높이라는 십일 미터 다이빙 훈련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양궁이 기록 경기이고 이렇게 예, 심리적 부담이 크기 때문에 멘탈 경기라는 거예요. 심리적 훈련이라는 거예요.
네.
도쿄올림픽이 있기 전에는요. 도쿄에 지진이 자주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지진 대비 훈련까지 진행했답니다. 그러니까 남, 다른 나라도 훨씬 더 다양하고 남들이 해보지 않은 훈련을 골라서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자신감이 큰 거죠.
예.
그리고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에서는 당시에 최첨단 장비인 브이알 훈련, 그러니까 브이알을 쓰고 상황을 적응하는 이런 훈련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사십 년 동안 아, 그 최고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얻어지는, 거저 얻어, 얻어지는 건 없죠.
예. 없죠? 예, 예.
자, 이 모든 환경들을 미리 국내에서 똑같이 체험해보고 학습을 해서 올림픽에 참가한다고 해서 무대까지도 똑같이 만들어서 훈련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그렇게 했대요.
예. 아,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어, 관중들을 경기장 양쪽에 이제 프린트해서 그때 이제 그 베이징 올림픽이니까 중국 사람들 수, 어, 목소리가 좀 우리 한국 사람 듣기엔 특이하잖아요.
네네.
이 그런 소리 녹음해서 틀어주고 리우 올림픽 흡사한 세트 만들고 심지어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 무대 세트는요.
<laughs> 네. 아하.
무대 디자인 실제 출입 동선까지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에이아이가 실제로 도쿄 올림픽 경기장을 오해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도 있었어요.
예.
이번에 파리 올림픽 같은 경우는 앵발리드 잔디 경기장 그대로 재현했다고 합니다. 미리 이제 구조물들, 설치물들 어떻게 들어가는지, 바닥에서부터 발사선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사선에 섰을 때 선수들 시야에 어떤 장면이 들어오는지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관중들의 환호성, 영어와 프랑스어로 된 장내 방송, 대형 엘이디 전광판 아주 똑같이 했다는데 코치진은 양적으로 많은 연습하는 것도 훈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멘탈까지 잡아주는 질적인 훈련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자, 심지어 에이아이 슈팅 머신까지 개발을 해서 선수들과 게임을 하도록 또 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 이 슈팅 머신이 불량 화살을 골라내는 작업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래요.
아, 그 용도였군요, 그게.
그러니까 예, 이게 화살 이 만드는 것이요 수작업이래요.
예, 예.
모두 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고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 슈팅 머신을 미리 균일한 화살을 골라내는데 사람들이 생각해보니까 바둑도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 기계에다가 바람 정보 입히고 에이아이로 만들면은 그 로봇 궁사가 되겠네 해서 만든 거예요.
예. 예. 예.
그 이번에 임시현 선수와 김우진 선수가 실제로 인간과 로봇의 대결을 벌였습니다. 인간은 실수할 수 있지만 로봇은 실수를 안 하잖아요. 결국은 이제 어, 남자 여자 모두 이제 그 로봇이 이겼다고 하는데 앞으로는 이런 슈팅 머신을 자, 많이 만들어서 모든 선수들이 다 이 슈팅 머신과 같이 대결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예. 예. 아마 다른 나라에서도 이 슈팅 머신을 뭘 빨리, 그러니까요.
따라하겠죠. <laughs>
굉장히 또 우리가 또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또 선도적인 네.
예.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런 이제 훈련 시스템도 한 몫을 했고, 또 가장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게 바로 사람 아닙니까?
예.
선수.
예.
공정한 선발, 선수 선발에 있다라고도 하던데, 양궁은 정말 신기할 정도로 철저하게 파벌이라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선, 처음 선발전을 시작해서 마지막 대표까지 되기에는 사천오십오 발을 잘 쏴야만 국가대표가 되는 건다.
와, 한 발에도 실수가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이 얘기.
일 점 차이에서 다, 예, 지금 범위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일 점으로 안에서요.
근데 여기 양궁협회도 사람이 하는, 운영하는 조직이고 또 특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이 걷는 경로는 다 비슷하잖아요.
네.
일정한 패턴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몇 안 되는 이 경로 중에 파벌이 만들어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양궁협회는 이런 파벌들이 강화되지 않도록, 그러니까 파벌들이 운영에 방해되지 않도록 여러 가지 장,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특정 선수가 특정 코치에게 사교육 받는 거, 이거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대요.
예.
이래서 사교육을 금지함으로써 파벌 형성의 가속화되는 걸 막고 선수들이 보다 공정하게 훈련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에이피통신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선수들의 이름은 바뀔 수 있겠지만 한국 여자 양궁의 통치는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네. 자, 한국 양궁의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었던 거 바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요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공정한 선수 선발, 치밀한 전략에 따른 완벽한 훈련, 그리고 파벌 없이 조용히 평화롭게 운영이 되는 협회 운영 방식 덕분이지 않을까 싶은데, 상황이 이제 이렇다 보니까 비교됐던 게 바로 배드민턴 협회.
예.
아, 최근에, 아, 배드민턴의 안세영 선수가 양궁처럼 좀 해달라라는 취지로 좀 발언을 했죠.
어, 안세영 선수는 분노가 내 원동력이라고 얘기했어요.
예.
스물두 살입니다. 아주 어린 선수거든요. 이 어린 선수가 금메달을 따야 자기 발언에 힘이 실리고 힘이 실려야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을 사람들이 들어준다고 해서 분노가 내 원동력이라고 얘기하면서 작심 발언을 한 겁니다. 금메달 따고. 배드민턴도 양궁처럼 어느 선수가 올림픽에 나가도 메달을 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선수에게 이번이 기회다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꾸준한 기회를 주면서 관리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소위 어른들이 또 거기다가 뭐 저 에이포 열 장짜리 뭐 반박문이라고 선수 스물두 살짜리 선수가 어? 칠 년 동안 그 작심해가지고 이야기한 걸 또 에이포 열 장짜리 하나하나 또 반박을 했어요, 이번에.
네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제대로 이게 바뀌겠냐라는 참 좀 깝깝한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자, 유튜브를 함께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준준브로님께서도 어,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문자 의견 남겨주셨는데요. 깨끗하고 공정한 양궁협회도 칭찬하고 싶습니다 하셨고, 배드민턴협회, 축구협회 등 정말 <laughs> 욕이 나옵니다라는 또, 어, 문자까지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자, 평론가님, 이 안세영 선수의 비판의 발언 목소리와 관련해서 문체부 올림픽이 끝나면 정확한 사실관계 들여다보겠다, 어떤 조치가 필요한 것인지 검토하기로, 어, 결정을 했는데, 상황이 이쯤 되다 보니까 지난 이천이십일 년인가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왔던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 선발전 심사 의혹에 대한 이런 청원글이 새삼 주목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저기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 리우데자네이루 예, 올림픽에서 여자 복식 동메달을 획득했던 전 국가대표 정경은 선수가 청원을 했던 겁니다.
브라질 올림픽. 예, 예. 네.
왜냐, 배드민턴 선발전 참가 선수 가운데 내정자가 있다는 소문이 있었대요. 그리고 실제 해당 선수가 최종 명단에 포함됐다. 그래서 여자 복식 세계 십 위인 자신이 떨어진 이유를 모르겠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선발전의 기준을 알 수 없는 심사위원 평가 점수가 오십 퍼센트나 반영됐는데 심사위원 세 명이 본인 팀 선수들 직접 심사는 납득할 수 없는 구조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 승률 외에는 선발 기준도 몰라. 그리고 배드, 그 뭐, 그 채점 기준도 없어. 그 심사위원 자격 요건, 그리고 심사위원 명단까지 투명하게 공개해라라는 것이 정경은 선수의 그때 청원이었어요. 사실 이게 상식 아닙니까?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런 불공정성이 배드민턴에만 적용이 되고 있을까? 체육회 전체로 가면 이기흥 대한민국 체육회장을 비롯해서 사천팔백억 원을 일 년에 한 번씩 지원받는데 체육회 전체 다 뒤집어 전수조사하면 이런 문제 안 나올까? 또 이런 문제가 체육계만의 문제일까? 대한민국 우리 사회 전체의 공정의 문제와 상식의 문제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마 오늘부터 오늘 내일 해서 올림픽 끝났으니까 양세형, 어, 안세영 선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보도가 나올 겁니다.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나오는 뉴스가 공정의 문제인가 상식의 문제인가 그거를 기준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양궁협회는 스스로 뼈를 깎는 노력하고 우수한 세계 최고 성적은 다른 체육협회 정말, 정말 따라가기 힘든 모범 중에 모범, 모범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은 배드민턴 협회뿐만 아니라 대한체육회, 대한민국 전체 사회에 우리가 속한 조직, 우리가 소속된 모임, 이것이 공정한가, 상식에 부합한가, 이게 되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안세영 선수가 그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제 자기 운동하고 싶다. 자기 이해, 목소리를 통해서 그 뭐랄까 이해해주는 어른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스물두 살 젊은 선수가 이야기한 거 어른들이 좀 잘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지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